자, 수학의 바이블 71페이지 혼합계산.
마이너스 K.
자, 지금까지 배웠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거듭제곱 계산까지 말 그대로 혼합된 계산, 정확한 답을 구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여기가 바로 수학의 아주 가장 중요한 기초야. 이거를 잘 못하면 답을 구할 때 계속 틀린 답이 나오게 되거든요.
봐봐.
그러면 좀 억울하죠. 내가 계산은 다 했는데 답이 자꾸 틀려버리면 좀 억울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계산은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거야. 자, 그러면 계산 순서는 가장 먼저 뭘 먼저 한다?
곱하기.
아니야, 거듭제곱을 제일 먼저 하는 거야. 거듭제곱. 그 다음에 이제 괄호가 있으면 소괄호, 그 다음에 중괄호, 대괄호, 요 순서대로 풀어. 자, 근데 곱셈과 나눗셈이 같이 나오면, 곱셈과 나눗셈은 덧셈과 뺄셈보다 먼저 하는데, 곱셈 나눗셈이 같이 나오면 먼저 나온 순서대로 하는 거야. 어느 쪽부터 하는 거야? 왼쪽부터 하는 거야. 알겠어요? 왼쪽부터 쭉 순서대로 곱셈 나눗셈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눗셈이 먼저 나와 있으면 먼저 하고, 곱셈이 먼저 나와 있으면 먼저 하는 거야. 그 다음 마지막에 뭐해? 덧셈 뺄셈을 한다. 자, 이게 계산 순서야. 자, 이 계산 순서 잘 지켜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71쪽에 있는 개념 문제. 이건 좀 혼합계산 중에서 좀 간단하죠. 위에 거는. 자, 얘는 18이고, 얘는 곱하기를 고쳐서 역수. 얘는 마이너스 13. 자, 마이너스가 두 개니까 짝수개니까 플러스고, 이제 나머지 숫자들만 다 곱해주면 돼. 자, 6, 3, 18이고 곱하면 39 이렇게 구해주면 되죠. 그죠? 자, 이거는 뭐 1번은 쉬웠고, 두 번째 거 봐. 거듭제곱이 나왔네. 거듭제곱을 가장 먼저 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4까지 제곱했으니까 플러스 16이 된다. 그지? 그 다음 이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치면 역수가 돼요. 자, 여기 분모가 뭐가 생략돼 있어? 1이 생략돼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요걸 곱하면 되는데, 마이너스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답은 뭐가 되겠니? 마이너스가 되고 나머지 절대값을 곱해준다. 약분하면 2고 약분하면 얼마야? 8이죠? 그럼 답은 마이너스 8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자, 그 다음 3번 문제 볼까? 자, 3번 문제 보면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치면 이렇게 바뀌겠죠? 분모가 1인데 생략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곱하기니까 그냥 쓰는 거야. 자, 아까 어떤 학생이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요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꾼 후에 요 나눗셈 뒤에 있는 값만 역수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바뀌면 안 되는 거야. 알겠어? 이 앞에는 그대로 쓴다. 근데 어떤 학생은 실수로 이거 앞에까지 5분의 6이라고 바꿔주는 사람 있어. 그러면 안 돼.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꾼 다음에 나눗셈 뒤에 있는 수를 역수를 취해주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마이너스가 두 개니까 플러스겠고, 그 다음 나머지 절대값을 곱해줘 보자. 자, 여기 약분하면 얼마야? 9죠? 약분 없어지죠? 9 얼마가 된다? 45. 자, 이렇게 구하는 거야. 요 정도는 혼합계산 중에서 그래도 좀 간단한 거야. 알겠어? 혼합계산은 원래 이거보다 훨씬 더 길고 복잡해. 알겠니? 그러면 요거보다 좀 복잡한 문제 한번 더 풀어볼게. 자, 그럼 여기 봐. 자, 이게 학교 수행평가에 굉장히 잘 나오는 문제야. 알겠어? 전통적으로 굉장히 시험 문제에 많이 나왔던 문제야. 얘는 지금 계산이 5번을 해야 돼. 그럼 가장 먼저 뭐를 해야 되겠어? 거듭제곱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괄호가 있어서 중괄호를 해야 되는데, 중괄호 속에 곱하기가 있죠? 그럼 곱하기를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를 하는 거야. 선생님 여기 나눗셈 곱셈 있는데요? 아니야. 중괄호 먼저 하고 나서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곱하기가 있고 나누기가 있는데 아까 왼쪽부터 순서대로 하라 그랬지? 그래서 기역을 먼저 하고 맨 마지막 미음을 해주면 올바른 답이 나온다. 자, 그러면 기역부터 천천히 한번 디귿부터 천천히 한번 해보자. 디귿. 자, 얘를 그대로 써볼게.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9분의 1 곱하기 얘 제곱하면 플러스 9 플러스 5분의 2 나누기 2분의 1이 되죠. 그러면 첫 번째 거 했죠. 그 다음에 그대로 쓰고 얘를 먼저 곱하지 이제. 그럼 답은 마이너스 1이잖아. 그 다음에 이렇게 되죠. 그러면 니은 했죠. 여기까지가 니은이야. 이게 니은. 그 다음에 얘를 계산해. 그럼 지금 리을을 할 거야. 이 덧셈을 할 거야. 그러면 얘는 분모가 뭐가 생략되어 있어? 1이 생략되어 있고, 얘는 통분하면 마이너스 5분의 5죠? 마이너스 얼마? 5분의 5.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하는 건데 부호가 다르잖아? 그럼 큰 쪽에 부호를 쓰는 거야. 당연히 얘가 크니까 큰 쪽, 절대값이 큰 쪽에 부호를 쓰고 절대값에서 작은 절대값을 뺀다. 이렇게. 그러면 어디까지 한 거야? 자, 리을까지 계산을 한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곱하기를 먼저 하고 마지막에 나누기 할 거예요. 그러면 얘를 먼저 곱하죠. 그죠? 곱하면 뭐가 되겠니? 플러스가 돼서 3이 되겠네. 그지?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 계산 2분의 1로 나눠주면 되는데 곱하기로 고치니까 2가 되죠. 그죠? 그럼 요거 계산하면 뭐가 되겠어? 플러스 얼마가 되겠어? 6. 이렇게 이 복잡하지만 이 순서를 잘 지켜서 계산을 해서 올바른 답, 자, 6이라는 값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구할 수 있어야 돼. 근데 이 문제도 그렇게 복잡한 혼합계산은 아니었어. 이거보다 좀 더 복잡해져. 알겠니? 자, 그러면 좀 더 복잡한 문제 두 문제 풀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푸는 시간 줄게요. 자, 72페이지 봐. 대표 유형 3번. 얘는 그냥 그래도 간단하다. 자, 봐. 얘는 거듭제곱 먼저 하죠. 그러면 자, 순서를 잘 지켜서 해. 너무 서두르지 마. 알겠어? 서두르면 틀려. 그러면 제곱하면 플러스 9분의 4가 되잖아. 그 다음에 이제 순서대로 계산해야죠. 나눗셈과 곱셈이 나왔으니까 순서대로. 그러면 얘는 그냥 쓰고 곱하기 놓치면 부호 바뀌죠. 자, 이거는 그냥 한꺼번에 다 계산하면 될 것 같아. 자, 부호는 마이너스일 거고 약분해서 얘가 한 번 들어가고 두 번 들어가죠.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니까 분모끼리 곱하면 16, 분자끼리 곱하면 5가 돼서 답은 16분의 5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 그럼 혼합계산 중에 아주 간단한 거듭제곱과 나눗셈 곱셈만으로 이루어진 혼합계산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 자, 요거 봐요. 이게 아까보다는 좀 복잡해졌죠? 조금 전 문제보다는. 자, 그럼 요걸 한번 계산하는 과정만 보자. 여기 봐. 자, 얘를 먼저 해야 되잖아, 거듭제곱. 그래서 했어. 자, 마이너스 1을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야. 그래서 마이너스를 세 번 곱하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1은 곱하면 1이고 또 곱하면 1이잖아. 1은 아무리 곱해도 1이야. 아무리 많이 곱해도. 그래서 이렇게 구했어요. 그 다음 요거 거듭제곱 했죠? 4. 자, 당연히 이제 여기 이게 대괄호란 말이야. 이게 대괄호, 큰 괄호. 이 대괄호 속에 중괄호가 있어요. 중괄호. 이 중괄호를 먼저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얘를 먼저 할 거야, 얘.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나눗셈이니까 곱셈으로 바뀌었지. 그래서 역수가 됐잖아. 부호는 똑같고 분자 분모가 바뀌었죠? 요거 계산 먼저 해주면 답은 마이너스고 약분하니까 9가 된다. 됐니? 그럼 이제 중괄호 남았어, 이거.
요거 계산하면 뭐가 되겠어? 부호가 다르니까 큰 쪽에 부호를 쓰고 빼면 마이너스 4. 그래서 이제 중괄호까지 풀게 된 거야. 자, 근데 그럼 대괄호가 다시 여기서 중괄호로 바뀌었죠, 이렇게. 왜냐면 이제 중괄호를 풀고 중괄호가 소괄호가 됐으니까 대괄호가 중괄호가 되는 거야. 그럼 봐. 당연히 곱하기 먼저 해야 되겠지? 그래서 얘하고 얘를 곱하면 플러스 4가 나와. 그럼 얘를 이제 계산하는 거야. 자, 이 계산을 끝내고 나면 전부 마지막 계산까지 가는 건데, 이거 계산하면 이거 분모가 1이 생략되어 있으니까 3분의 12로 통분하고요. 요 앞에 건 그대로 썼죠, 이렇게. 여기 뺄셈 마이너스 그대로 썼어. 이렇게 계산하면 3분의 14가 되지. 자, 여기서 잘 봐. 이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3분의 14거든요. 그러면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가 되고요. 자, 이거 계산해주면 되는데 부호가 똑같죠? 부호가 똑같으니까 똑같은 부호 쓰고 두 값을 더하면 3분의 15가 돼요. 그럼 결국 약분해서 마이너스 5라는 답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다. 됐지? 그러면 뭐 처음에 초등학교에서 처음 공부하는 애들 6학년 때 우리 다 끝냈잖아. 이런 파트는 거의 작년에 다 거의 공부가 끝난 거란 말이야, 이거는. 근데 처음 할 때는 좀 실수를 했겠지만 지금은 많이 익숙해졌어. 그래서 지금은 실수 안 하고 풀 수 있어야 된다. 알겠죠? 이런 문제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져야 돼. 여기서 쉽다고 그리고 그냥 넘어가 버리잖아? 그러면 중학교 2학년, 3학년, 고등학교 올라가서 계산 실수를 자꾸 하는 사람이 돼. 알겠지? 좀 귀찮더라도 딱 정확하게 올바른 답을 구할 때까지 실수하지 않고 공부를 계속 연습하는 거야. 문제를 풀면서 공부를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